자, 먼저 자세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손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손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다음에 바짝 펴셔도 돼요. 그다음에 뒷짐지도 돼요. 뒷짐지. 근데 이제 다른 데서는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이것은 조금 수행자의 자세도 아니고 마음이 분산되기 때문에 요 자세나 요 자세나 뒷짐지 세 가지 자세 중에 하나라는 거죠. 그 다음에 시선은 이렇게 서 있을 때 고개를 세운 다음에 아래로 내리면 고개 한 1m 80, 2m, 3m 정도 돼요. 중요하지 않습니다. 대강 두 걸음, 세 걸음 정도. 시선은 그곳에 둡니다. 자, 시선은 그곳에 두고 자꾸 우리가 눈으로 보려고 하는 그러한 습성이 있어요. 그래서 자꾸 이렇게 몸이 이렇게 구부러져요. 이렇게. 그렇게 하면 나중에 허리도 아프고 어깨도 결리고 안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살짝 몸을 세우시고 고개도 세우시고 시선은 아래로. 발 잘 보시면 발 천천히 걷기 때문에 이렇게 모으면 좀 쓰러져요. 한쪽으로. 균형이 안 맞아요. 그래서 약간만 벌려주시면 돼요. 그렇죠? 이쪽으로 약간 벌려서 고개도 잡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1단계로 관찰하는데 오른발이 들려서 앞으로 가서 놓는 것까지를 마음으로 그 오른발의 움직임을 알면서 명칭을 마음속으로 오른발이라고 보실 거예요. 뒤꿈치가 떨어지면서 앞으로 나가고 놓는 것까지 관찰하는데, 원칙은 이 오른발 다리 전체를 다 알면 좋고, 모르시면 무릎 아래, 그것도 분명하지 않으면 발, 본인이 관찰할 수 있는 것 정도만 처음에는 억지로 이렇게 마음을 쓰지 마시고, 오른발 갈 때 오른발, 왼발 갈 때 왼발, 그것이 목표예요. 망상하면 오른발이 가는데 왼발하고 있고 왼발이 가는데 오른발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하는 게 처음 수행할 때 목표예요. 일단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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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원래는 조금 제가 신발을 벗어야 되죠. 신발을 벗어야 돼요. 잘못하는 경우 보세요. 속도가 이 정도예요. 오른발, 왼발, 좀 빨라요. 됐죠? 이것은 빠릅니다. 그 다음에 오른발, 왼발 관찰하는데 오른발, 왼발 너무 느려요. 됐죠? 이 정도 속도, 잘 보세요. 속도를. 오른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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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요 정도 정도. 꼭 같지는 않지만 평상시 걸음보다 조금은 느리게 하는 게 좋고, 자, 잘못하는 것. 오른발, 왼발 같이 하는데 너무 멀리 딛거나 보기 안 좋죠, 그죠? 오른, 왼발. 보기 안 좋죠, 그죠? 자연스럽게. 사도께서 항상 강조하신 게 자연스럽게. 그 다음에 너무 잘한다고 너무 높고 안 좋죠, 그죠? 이건 무슨 무술하는 것도 아니고, 그죠? 그 다음에 닿을 때 오른 왼발 하면서 이렇게 닿고 뒤꿈치가 먼저 닿고 이렇게 두 단계로 되면 조금 관찰하기 불편해요. 동시에 닿는 게 좋고 다시요. 그래서 오른발 끝나고, 그죠? 오른발 해서 오른발이 끝난 다음에 왼발로 마음이 가서 왼발 끝나고 오른발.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오른발 안 끝났는데 왼발 들어요. 그죠? 위빠사나 수행이 특별한 게 아니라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가면 내가 가고 있어. 가는 게 나야. 이 몸도 나야. 이 몸도 내 것이야. 이 몸도 내 몸도 나야. 이렇게 가요. 그런데 오른발 왼발 처음 같이 가시면 준비되는가 하면 오른발 왼발 하다 보면 오른발이 따로 왼발이 따로. 오른발을 아는 마음이 따로 왼발을 아는 마음이 따로구나. 오. 나 하나라고 생각하는 게 좀 구분이 돼요. 그 다음에 점점점 많아지면 이제 2단계로, 3단계로 더 가요. 그래서 처음에 목표는 오른발이 따로 왼발이 따로. 네, 이때 오른발 들 때부터 뒤꿈치부터 들 때 뭐 가벼운 움직임 그런 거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처음을 모른다 하더라도 그것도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닿을 때 누르는 것 정도 하시면 돼요. 오른발 하시면 돼요. 그러다가 마지막에 벽에 서잖아요. 그럼 이제 몸이 서 있어요. 이거 좀 어려워요. 몸 전체를 순간적으로 섬이라고 떠올려요. 몸 전체에 마음을 두고 섬이라고 관찰해요. 어려우시면, 몸 전체가 어려우시면 어깨, 몸통, 정 힘드시면 여기에 마음을 두고 섬, 섬. 그럼 이제 장단지에 뻐근함이라는 것이, 뻐근함, 좀 뭔가 이렇게 힘을 쓰이는 거, 그걸 보고 한 3번, 4번 정도. 그 다음에 몸을 돌려야 돼요. 오른쪽이든지 왼쪽이든 돌리는데, 돌릴 때 관계없어요. 오른쪽이든 왼쪽이든지. 몸이 탁, 탁, 탁 돌아가면서 이것은 처음 하시는 분들은 경험할 수 있어요. 자, 성, 하신 다음에 돌라요. 돈다, 도. 그럼 몸이 이렇게 돌잖아요. 동, 돈다. 섰죠? 다시. 성, 다시. 오른발, 왼발.
중간에 마음이 다른 곳으로 달아나면 망상을 하면 멈춰서서 중간에 멈춰야 돼요. 심장을 대상으로. 머리를 대상으로 하셔도 돼요. 그래서 저희는 주로 이제 심장을 대상으로 생각을 하고 명상 몇 번 관찰해 주시고 다시 오른발, 왼발 하시고 한 하루나 이틀 정도. 한국 수행자들은 너무 급해서 저희가 이제 하루 정도 좀 수행을 잘한 다음에 2단계로 하세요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laughs> 하루 지나지 않아서 2단계로 하시는 분이 있는데 설명드려야 되죠. 며칠 아니면 수행을 잘 하시다 보면 2단계로 구분해요. 아, 이것이 따로 이것이 따로 이렇게. 여러분들 눈에는 분명하지 않겠지만 수행하는 수행자에게는 다리가 들고 가고 놓고 이 3단계가 중에 오른발 왼발 다음에는 요게 한 단계, 요게 한 단계 구분이 돼요. 그때는 명칭을 등, 내림 혹은 등, 놓 아니면 든다, 내린다, 든다, 놓는다. 본인이 편한 명칭을 주시면서 조금 천천히 되죠? 발 간격도 조금 줄어들고. 아까 전에 오른발 왼발 발 간격이 자기 한 발 정도 하면 또 조금 줄어들고 등, 놓, 등, 놓. 또 조금 며칠 더 수행하시다 보면 3단계까지 구분이 되세요. 그럴 때는 등, 가, 등, 가, 놓. 이든지 명칭을 든다, 간다, 내린다, 등, 가. 조금 많이 천천히 됐죠, 그죠? 저게 이제 단계 다 갈수록 조금 천천히 됩니다. 더 많은 단계까지는 마하시아께서는 좀 권하지 않으세요. 3단계까지 하시면 들고, 가고, 놓고, 닫고, 누르고 이런 까지 다 용에 포함된다고 해요. 등, 가, 놓, 등, 가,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집중 수행하실 때는 1시간 정도 하죠. 1시간 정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1시간 지나면 저희가 이제 바로 이어서 중간에 끊지 않고 자선 수행. 그러면 먼저 조금 경행하는 모습을 방금 들었으니까 직접 한번 해보시고 제가 한번 이분들 경행하는 것을 조금은 지도를 한번 드릴게요. 그러면 여기다 두 분 서셔서 방금 들은 대로 방금 보셨죠, 그죠? 네, 그래서 여기까지 오른발 왼발 정도 한번 같이 해봅시다. 네, 시작하시면 됩니다. 네, 마음으로 계시고. 네.
선발 오른발 좀 더 아시죠? 수고하셨습니다. 말씀드리면 이제 조금 오른발 왼발 이쪽보다 조금은 속도가 빠르셔도 돼요. 오른발 왼발 왼쪽 속도는 좀 적당하고 조금 오른발 왼발 하는 것도 조금 천천히 이렇게 했습니다. 그다음에 이것도 조금 가격이 너무 많으셔도 그렇죠. 다리 한 발 정도 하세요. 지금 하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시면 되죠. 근데 하시다 보면 이게 좀 좁아져서 하다 보면 이렇게 되시더라고요. 이렇게 안 말고 약간 이렇게 해주셔야 안정이 이렇게 안 보시면 섬은 관찰이 되시는 거예요. 섬, 다리 뒤, 장단지 섬이 좀 오래되죠. 볼 때는 관찰되시면 돼요. 다른 거 생각하시면서 여사님 잘하신 거예요. 박수 주시고. 좌선은 특별하게 지금 좌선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 보실까요? 좌선 잠깐만이라도. 자, 지금 편안한 자세를 앉으셔서 앉아봅시다. 앉아서 잠깐만 쉬기 전에 등에 이렇게 기대지 마시고 집에서는 기대셔도 돼요. 집에서는 이렇게 기대도 하셔도 되는데 지금 여기서는 조금 자세를 이렇게 세우셔서 만약에 다리를 이렇게 하실 수 있으신 분은 이렇게 하시고 관계없습니다. 그냥 앉으셔도 돼.
됐죠? 손도 관계없어요. 이렇게 반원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편안하게 이렇게 이렇게 괜찮습니다. 요가 하시는 분들 막 이렇게 해가지고 요건 조금 권하지 않아요. 마음이 여기 자꾸 가기 때문에 편안하게. 자, 허리만 세운다는 기분으로, 예, 허리를 세운다는 기분으로 너무 이렇게 하지 마시고, 너무 이렇게 하지 마시고, 우리 앉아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그대로 설명해 드린 겁니다. 그 다음에 고개도 좀 세우시고, 됐죠? 고개 세우시고 편안하게 어깨 긴장 푸시고, 눈 살짝 감으시고, 네, 살짝만 감으시면 됩니다. 됐죠? 입 다무시고, 그러면 코로 숨을 쉬겠다, 그죠? 코로 숨을 들이쉬면 배 쪽에 좀 관심을 줘보세요. 그러면 배의 어느 부위가 숨을 들이쉴 때 부풀어 오르고 숨을 내쉴 때 들어갈 거예요. 어느 부위든 관계없어요. 제일 자연스러운 곳이면 돼요. 네, 그러면 그 배가 부풀어 오를 때 그 처음부터 끝까지 할 수 있는 만큼 알면서 명칭을 살짝 부푼다라고 붙이고, 배가 꺼져 들어갈 때 그거를 꺼진다 혹은 꺼짐, 부풀 때 부품, 이렇게 한번 관찰해 보는 거예요. 한 30초, 1분 정도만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네, 배가 부풀고 꺼집니까? 안 꺼지는 분이 혹시 있을 수 있어요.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첫 번째 방법, 손을 대본다. 손 대보시면 배가 부풀고 꺼져요. 그걸 한 1분 정도 대보다가 살짝 손을 내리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조금 의도적으로 부풀게 하고 꺼지게 해봅니다. 약간 숨이란 게 좀 마음하고 관련되거든요. 약간 부풀게 하고 약간 꺼지, 너무 심하게 이건 아니지만 약간 부풀게 하고 약간 꺼지게 하면 곧 한 1분 정도 했다가 거기서 힘을 싹 풀면 다시 쉽게 드러나요. 그렇죠? 세 번째는 이제 앉음 다음으로. 아까 전에 섬 관찰할 것처럼 요것도 한번 배워가셔야 돼. 방금 똑같은 자세에서 앉음 한번 관찰해 볼 거예요. 뭔가 하면 몸 전체에 순간적으로 마음을 딱 전체를 떠올려서 앉음이라고 관찰하는 거예요. 힘들면 지금 자기 어깨 보세요. 어깨 보세요. 지금 자기 어깨. 자기 몸통 보세요. 몸통. 그 다음에 자기 다리를 보세요. 다리. 봤어요? 눈 감고 그 모습을 실마리를 해서 몸 전체를 떠올리면서 마음을 몸 전체에 두고 앉음이라고 관찰해 보시고, 엉덩이가 지금 그 자석에 밑에 바닥에 닿아 있는 그곳, 닿는 다음이 분명하죠. 그곳에 다음이라고 명칭 붙일 거예요. 자, 제가 구령을 붙일 거예요. 여러분들은 마음으로 할 건데 이번에는 제가 제 명칭에 따라서 앉음, 다음 이렇게 마음을 오가는 거예요. 됐죠? 마음을 앉음하면서 몸 전체 힘드시면 몸통 아니면 어깨 한 곳에 갔다가 제가 다음 하면 엉덩이 쪽에 다음에 보내는 거예요. 해보겠습니다. 눈 감으시고. 됐죠? 앉음, 다음, 앉음, 다음, 앉음, 다음, 앉음, 다음, 앉음, 다음. 어떻습니까? 마음이 따라가고 합니까? 좀 어려워요. 하지만 저희가 또 다시 언제 볼지도 모르니까 또 할 수 있는 만큼. 자, 손을 대본다. 조금 의도적으로 배를 부풀게 하고 꺼지게 해본다. 아니면 앉음 다음으로 이렇게 대상을 바꾸면 다시 부푼 꺼짐이 드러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부푼 꺼짐 계속 관찰하시다가 아프면 아픈 곳에 마음을 보내서 아픔 관찰하고 다시 돌아오고, 또 뭐가 있나요? 망상생이라면 심장이나 머리를 대상으로 망상 관찰하고 다시 돌아오고, 졸리면 졸린 방법대로 관찰하고 다시 돌아오고, 일상생활 하실 때 관찰하고, 경행 관찰하시고. 이상 이제 위빠사나 수행 관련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내용들이고, 이제 자세한 내용 되면 이제 뭐 10분 정도, 5분 정도 휴식하실 때 조금 더 수행해 보셨다가 질문, 문답 할 때 사도 이제 꽤 여러분들 수행과 관련된 아니면 질문사항 있으시면 그때 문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